뭐야. 아씨, 마우스가 밖으로 안 빠지네. 됐다. 프린세스 메이커 2를 해보자. 오랜만이다, 이거. 이렇게. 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복현이 1-1은 귀염이 고맙습니다. 복현이 3개 고마워요. 당신의 성은 무엇입니까? 2. 완성! 딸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설. 어? 설. 설. 일본 사람인가? 설이. 아. 받침은 저쪽에 있는 걸 해야 되는구나. 야, 이거 알아보겠니? 설. 됐다. 완성! 딸의 생일은요, 2월 7일입니다. 이게 원래 그것도 있는데, 혈액형이랑 생일이랑 뭐, 이렇게 하면은 뭐가 더 잘 되고 막 이런 것도 있다? 아, 근데 이거 크게 안 돼요? 당신의 나이를 가르쳐 주세요. 제가 사고를 쳐갖고 해. 25살의 애를, 제가 25살의 애를, 제 생일도 2월 7일입니다. 사고를 쳐서 이 딸의 혈액형 A형입니다. 지상에 날아있어. 왕은 위세만을 중요하고. 이게 뭐야? 이거 왜 나와? 스킵! 아, 시대가 온다는데 스킵이 안 돼. 없어요? 근데 소리 안 나와. 아이씨. 왕은 이에 노하여 천명으로 마왕을 불러세워 마왕, 지하왕이 되어 하늘의 뜻으로 지상을 멸한다. 그것은 일방적인 싸움이었다. 부금 깔아야겠는데? 평화로움에 익숙해진 왕국의 군대는 막강한 왕군에 빨리 skip! Skip, ESC. ESC. Skip, skip, skip. Skip, skip. Skip, skip. Skip을 해줘. Skip. Skip, skip. 빨리, 빨리. 안 걸릴 것 같아. 그래. 어서. 어서. 어서! 빨리. 스킵해줘. 그러면 부탁합니다. 저는 천상에서 당신의 분열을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다, 다, 다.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다, 다. 그리고 1년이 지났다.
됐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주인님? 집사 큐브 문화은입니다. 서울 아가씨는 오늘도 건강하십니다. 이제 이번 달에 아가씨의 스케줄을 결정해 주십시오. 돈이 없네요. 아, 나 에디터 쓰고 싶다. 에디터를 써야 빨리빨리 이게 딱 되는데, 그쵸? 에디터 없나? 14살에 사고를 쳤습니다. 첫 애가 14살에 생겼어요. 에디터 없어, 에디터? 에이씨. 자. 나다다. 난 바캉스만 보내고 싶은데. 스탯을 한번 보죠. 병신이네요. 지금 상태로 가면 무조건 농부입니다. 딸과의 대화. 최근의 상태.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뭘? 건강관리 방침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품위를 지킨다. 이 방침대로 한다. 굶어. 복현이 100점! 헐! 복현아. 아, 근데 무슨 품위 있는 아이로 하려면 굶겨야 돼. 뭐 그딴 게 다 있어? 품위를 유지하는데 다이어트를 시켜. 웃기고 앉아있네. 우리 복현이가 100점! 복현아 잘 쓸게. 딴따단. 시내를 나가자. 마을에 갔어요. 일단은 옷가게를 갑니다. 구경한다. 지금 몇 월이지 여기? 2월이지? 그만둠. 돈이 없음. 미안하다. 애비가 돈이 없다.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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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Skip skip. 난 스킵을 좋아해. 이게 가장 기본이죠. 문지기랑부터 대화를 시작해야 돼요. 인맥바를 쌓고 있어요. 10살짜리 애가. 대단한 년. 10살짜리 애가 인맥바를 쌓고 있어요. 일단 초반에는 아르바이트로 돈을 벌죠. 아야야. 아르바이트. 초반에는 아르바이트로 돈을 막 벌어. 좀 씻을게요. 그래요. 떼지야! 100개 안 묻혔어. 하고 스케줄 실행. 갑니다. 노동을 막 시켜야 돼 원래. 근데 이거 소리가 안 나오지? 잠깐만. 그러니까 왜 소리가 안 나오죠?
뭐지? 왜 소리가 안 나오지? 일단 농장일 해. 초반에는 이런 데 보내야 돼. 왜냐면 더 떨어질 그게 없을 때. 더 떨어질 스탯이 없을 때는 이런 데 보내야 돼. 이거 빨리 하는 거 어떻게 하죠? 저 싸불로 안 써요, 지금 소리. 이거 초반에, 이거 뭐야? 빨리 어떻게 넘겨? 왜 안 되지? 알았어, 돼지야. 고마워. 빨리 넘기는 거. 야! 답답해. 이씨. 저 할아버지 저거 안 될 사람이네. 한 달 동안 일했는데 하루치 줬어. 야, 뭐야, 소리가 안 나왔다. 빡침. 말 걸면 이제 막 반항한다. 썩을년. 오랜만에 하는 프린세스 메이커 2입니다. 항암제 찾으셨네. 빡쳤을 때는 진지하게 설교해야 돼? 설교. 용서하세요. 싫으냐나. 빡쳤나봐. 무리하지 않는다 해줄게. 나 그거 하고 싶어. 에디터. 무사수행을 가자. 역시 2는 무사수행 개꿀잼이지. 뻥카나 캬캬님께서 한 개 고맙습니다. 뱅가이 멋쟁이 고마워요. 리파인이 뭐야 도대체 자꾸. 아, 무기란 방어구가 없군. 쉬게 한다. 아르바이트. 농장 일을 해. 다시 쉬게 한다. 아프니까. 이설주기님 5개 고맙습니다. 에디터를 다운받으면 도스에도 적용이 돼요? 어디서 다운받는지 몰라. 내가 간병을 할게요. 안 돼. 100이나 들어간대. 네가 해, 간병.
야, 이 미친년아! 폭탄을 왜 다 돌아야 하냐, 이거. 미친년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스킵 어떻게 시키더라? 빨리빨리 넘기는 거? 집사. 농땡이 깐 자세 보소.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야, 자세가. 설교. 용서하세요. 아니, 알았는데, F4라고? 빨리 넘기는 게? 쉬게 한다. 이 썩을려면 왜 이렇게 많이 쉬게 해야 돼? 자유행동. 감시. 꿀 빨고 있어, 진짜 얘. 집안일 하루만 시켜야겠다. 돈이 없어. 큰일 났네. 돈 어떻게 에디터 써야 되나? 안 준다. 돈 없어. 이년아. 내 지금 돈이 어딨어? 은근히 또 채팅창에 이게 전문가들이 엄청 많아. F4 아닌데? 까리한대님 2개 고맙습니다. 됐다. 멀쩡해졌다. 이게 뭐야? 딸과의 대화. 최근의 상태. 아빠 큐브는 마족인데 어째서 우리 집에서 집사 같은 걸 하고 있어요? 큐브가 빚을 졌나 보지. 자, 이제 일을 좀 시켜볼까요? 문지기 아저씨. F3인가? F5요? F는 새로 고침 아니에요? 딴딴딴. 농장. 농장. 스페이스바로 안 돼.
어쩐지 아가씨 마음이 복잡하신 것 같은 느낌이. 저 뭐 어린 게 몇 살, 10살짜리가 마음이 복잡할 게 뭐가 있어. 하나씩 눌러보고 있는데 뭐가 빨리 되나. 왜 다 안 되지? Alt키도 안 돼요. F3이 그자면 빨리 되는 것 같긴 한데. 용돈 안 줌. 돈 없음. 광장 놀러 나가는 건 이거 아닌가? 떠돌이 점쟁이가 찾아왔습니다. 꺼져. 지금 전 보면 농부 나온단 말이야. 농장문 보내가지고. 따다따따따따따따따따 그만둠. 그 외에 엄청 빨리 넘어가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기품이 아닐까? 돈이 없어요. 무쇠수행이 돈 더 잘 벌린다고? 힐링 스페님 스티커 5개 서포터가 있고 같습니다. 어야, 뭐 이렇게 경고 메시지 뜨지 막 개무서우니까. 무사수행 한번 가볼까요? 폭포지대. 에이, 무서워. 무사수행. 수풀지대. 초심자 코스니까 여기로 갑시다. 난 길 따위 모르지. 뭐 괜찮을까요? 무기도 방어구도 없이 뒤지기야 하겠어요. 가자, 딸내미. 난 널 믿는다. 돈을 벌어와라. 수풀을 뒤져서 돈을 벌어와. 네가 할 일은 그것뿐이야. 허허허 허허허. 넌 돈만 벌어오면 돼. 죽지만 마. 뭐야? 아, 누가 왔잖아. 성에서 멀리 나오면 위험하잖아. 이야기한다. 안녕하세요. 저 사람 방금 소름 끼쳤어. 최근 사냥감이 늘고 있다라는 말이 되게 소름 끼쳤어. 날 보고 사냥감이라는 거 아니야? 아, 누가 왔잖아. 안녕. 이런 밤에 돌아다니는 것이 위험한데. 딱 봐도 프랑키 아니야? 프랑키!
저 구덩이는 느낌 좋지 않군. 캠프를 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아, 누가 왔잖아. 이야기한다. 안녕하세요. 이 씨발 새끼야, 지금 돈 벌려는데 자꾸 말 걸어와가지고 캠핑을 하래, 밤에는. 쉰다. 그래픽이 환상적이네요. 그럼요. 돈 벌러 왔는데 돈이 없어. 눕지? 어? 저 뭐야? 저기 어떻게 가? 아, 그만 말 걸어, 경비병 아저씨! 밑에 있는 구덩이? 이거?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니잖아. 맞아? 경비 아저씨 또 말, 뭔가 있다. 내 치콘들이 나타났다. 어쩌지? 숨긴다. 어떻게 하지? 도망간다. 큰일 났다. 빠빵. 노래 좀 봐. 야, 긴장감 쩔어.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공격한다. 죽었다. 아, 내가 보통 주먹질 실력이 아닌데 지다니. 빰빠밤 빠바바밤 빠밤. 오, 일당 올려줬어. 딴. 용돈 안 줌. 아빠는 아주 단호하단다. 돈이 없단다, 우리 집은. 아, 너무 더워. 여름옷 정도는 사주셔서 괜찮을 텐데. 그래? 여름옷? 아직 애가 발육이 덜 돼서 여름옷 입혀도 별로 느낌이 없는데. 하나 정도는 사줘도 뭐. 70원인데 하나 사주지 뭐. 빨리 고맙다고 무릎 꿇고 두 손으로 받아.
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laughs> 귀여워. 귀엽지 않아, 되게? 성 가서 침목질 해야 되는데. 침목질 하러 옴. 대인관계 하고 있어. 아르바이트. 농장 갔다가 무사수행. 고! 교육 안 시켜. 돈 없어. 딴. 시급 올랐어. 게이득. 왜 내 딸 농부 만들 거야, 왜? 돈, 돈, 돈. 뭐야, 또 뭘 만났어.
아, 누가 왔잖아.
무시하고 싶다. 왠지 근데 무시하면 안 될 것만 같아. 뿅! 뭔가 또 나타났다. 아, 아까 그 새끼다! 어떡하지? 말을 해본다. 말 통할 리가 없잖아. 도망친다? 아, 또 끝나는데, 도구를 쓴다. 하지만 이 비싼걸? 너무 아까운데? 어쩌지? 너무 아까워. 숨는 게 안 돼. 아이, 죽어! 개놈 새끼. 돈 좀 벌겠다는데, 어? 뭐야, 아까 여기야?
아, 이 새끼는 어디 숨는다. 아이씨, 도망간다. 아, 저 새끼는 왜 이렇게 잘 찾아, 나를. 마법은 배운 적도 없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아이씨, 저 구덩이? 아, 빡침. 대마법사를 만들라고 내 딸을? 그렇게 할 순 없어. 내 딸을 대마법사로 만들 순 없어. 안 돼. 그런 잔인한 짓은 할 수 없어. 대마법사가 뭔지 몰라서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이 싸가지 없는 년이 나한테 할 말이 없다고. 대마법사가 30년인가요? 여름이니까 바캉스 한번 가줘야겠다. 컬렉션 모아야 된다고. 근데 지금은 볼 게 없어, 사실. 지금은 저 바캉스 보내도 애가 너무 어려갖고 볼 게 없어요. 다다다단 따단.
아저씨, 저 일 잘해요.
자꾸 시급 올려줘. 일 되게 잘하나봐. 야, 딸이 돈을 되게 잘 벌어오는데? 이거 2야, 2. 다다다단. 다다다다다다다. 자야 되는데 이러고 앉아있다.
돌아가신 엄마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뚠뚠뚠뚠뚠뚠뚠뚠. 이제 교육을 시키기에는 근데 아직 돈을 좀 많이 모아놓고 나중에 한 번에 교육을 시켜야겠어, 나는. 진짜 이러다 농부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농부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빨리. 이 뭐지? 빨리 스킵 시키는 게 뭔지 모르겠어. 나도 킨다, 추억 돋는다. 다들. <laughs> 갑자기 다들 품행을 시작하고 계시는데. 풀이 생수 메이커요? 지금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주인님, 올해도 수확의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수확제가 열립니다. 어딜 나가든 <laughs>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할 텐데. 딸과의 대화. 그거의 문제. 큐브는 참 일을 잘하네요. <laughs> 지금 가면 진짜 광탈이에요, 광탈. 성이 왔습니다. 근위기사. 그래, 아직 안 되네요. 이 사람마다 도스 버전 에디터 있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빨리 메일로 보내, 지금 당장. 따따라따따따라따. 나 여기 음악이 너무 좋아. 당장 메일로 보내. Now. 구경이나 갈까? 스트레스 지수도 없는데 지금? 5밖에 없는데. 쉬자. 네이버에요? 나오겠지? 야, 뭐 좀 싸게 싸게 팔아봐. 미안, 돈이 없다. 돈이 없다. 검색해볼까?